배우가 된 경우에는 늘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가 따라오게 마련인데 진영 배우님은 이제 그 꼬리표를 뗐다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떠셨어요, 이번 작품은?
꼭 뭔가 떼야 된다는 생각은 없고요. 그냥 제가 열심히 해서 정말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 꼬리표를 뗐다라고 생각해서 별로 소개할 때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아직 이제 없는데? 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다현 배우님, 이제 영화 첫 출연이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떠셨어요?
너무너무 떨리고 저도 오늘 스크린으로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도 좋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소녀는 안타깝게도 매진인 상태고요. 제가 살펴봤는데 게스트 티켓조차도 다 매진이더라고요. 그래서 극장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 일단 다 매진이어서 감독님 떨리시죠? 어떠세요?
저도 사실 장편에서 하는 영화는 처음이어서 굉장히 떨립니다. 배우님들 못지않게.
게다가 이게 첫 번째 장편인데 이렇게 공개가 되는데 개봉 날짜가 정해졌나요?
아직 개봉 날짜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았는데 아마 최대한 빨리 더 많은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 SNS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나중에 영화 개봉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질문을 해볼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는 대만 버전하고 일본 버전을 보면 특히 남자 배우가 집에 들어가면서부터 옷을 벗기 시작해서 홀딱 벗고 다니거든요. 정말 일본 배우 같은 경우는 거의 집 밖에 나갈 때만 옷을 입는데 그에 비하면 한국 버전은 그렇게 많이 벗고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진영 배우님의 의견이 조금 반영된 걸까요?
저희 의견이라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정서상 <laughs> 조금 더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같이 좀 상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더 사실 자연스러웠어요. 너무 계속 벗고 다니는 남자하고는 이미지가 안 맞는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영화에서 미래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라는 그런 질문들을 주고받는데 진영 배우님이 맡은 캐릭터는 직업을 생각하는 대신에 나는 미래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자세와 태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진영 배우님에게 만약 같은 질문이 주어진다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저 뭔가 이제 나중에 최종 목표는 남들에게 뭔가 귀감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어릴 때부터 좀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대답이네요.
조심스러워져요. 다현 배우님, <laughs> 영화 속에서는, 영화 아직 안 보셨죠? 저는 봤답니다. 영화 속에서는 이 첫사랑 남자의 유치함을 참을 수 없어서 헤어진다라는 설정인데요. 동의하시나요? 유치한 남자와는 만날 수 없다.
이게 스포를 해도 괜찮나요?
영화 전작들이 일단 저희가 리메이크니까요.
결말. 아, 네.
네.
유치하기 때문에 헤어졌, 뭔가 그 한 가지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뭔가 제가 그 이유를 여러 가지를 여기서 쭉 다 설명을 한다면 영화를 보시면서 아, 선아는 저랬을 것 같다 라면서 상상하시면서 관객분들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따가 곧 GV도 있으니까 그때 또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굉장히 영민하게 잘 빠져나가는 대답을 잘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 카톡으로 애들이, 업계에 있는 애들이 너 오늘 뭐뭐 하냐? 그래서 내가 뭐뭐 한다 그랬는데 애들이 다현을 만나는 건 좀 부럽다 라고 답이 오길래 야, 역시 이 정도구나 라고 약간 각오를 하고 오기는 했어요. 촬영 중에 가장 즐거웠던 장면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와, 너무 너무너무 많은데요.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저희가 수능 다 끝나고 교복을 입고 놀이동산에서 다 같이 노는 장면이 있어요. 조금 빠르게 지나가지만 촬영할 때는 정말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너무나 친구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질문을 조금 바꿔서요. 진영 배우님, 촬영이 가장 힘든 장면은 뭐였을까요?
저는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군요.
<laughs> 아니, 근데 즐거우면서 이제 힘든 것들은 생각보다 액션 씬들이 좀 많았고요. 근데 그 액션 씬들은 또 뭔가 그냥 잘하면 안 되고 그 진우의 캐릭터에 맞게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들을 좀 잡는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조용민 감독님, 어떻게 이 두 분을 캐스팅하게 되셨을까요? 어떤 부분이 아, 이 캐릭터가 나도 맞아 라는 확신을 줬을까요?
일단 제가 이전의 원작들과는 다르게 캐릭터들을 좀 잡았는데 그건 아마 영화를 보시면 알 것 같고, 이전에 제가 이제 영화를 만들기 전에 방송을 했었어요. 그렇게 음악 방송이나 예능 프로그램들을 하면서 이 두 배우님들의 카메라 뒤의 모습들을 좀 봤었는데, 이게 보여지는 이미지들이 아닌 다현 배우님 같은 경우는 정말 모범생 같으세요.
정말 새벽 시간 리허설 때도 그 누구보다 먼저 와서 서 계시고 그런 제가 봐왔던 이미지들, 진영 배우님 같은 경우도 어떠한 리더로서의 책임감 뒤에 되게 천진한 모습들을 보고서 작품을 이제 다 적어놓고 두 분을 제일 먼저 컨택을 해보고 싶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소녀를 보신 분 있으세요? 대만 버전이나 일본 버전? 별로 없으시네요. 아, 있으시네요. 좀 있으시네요. 기존 버전을 보신 분들도 사실 학교 생활을 끝내고 나면 학창 시절, 그러니까 계절도 다르고 저희는 학사 일정도 다르고 군대도 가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영화로 재밌는 디테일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그냥 진짜 처음부터 재밌는 영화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이야기 아세요? 원작 감독 미카도가 나중에 여배우가 결혼할 때 결혼식에 참석해서 진짜로 영화하고 같은 장면이긴 하지만 신부 대신에 신랑에게 키스를 퍼부었다라는 장면이 있거든요. 진짜 그랬다는데, 그래서 감독님이 처음에는 여성분인 줄 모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라고 봤는데 잘 피해갈 수 있었다라는 생각도 혼자 내심했답니다. 여러분이 영화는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소설보다 훨씬 더 영화가 재밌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다 본 제가 장담하자면 대만 버전은 좀 만화 같고요. 굉장히 야하고요. 그리고 애들이 정말 성에 눈 떠서 약간 짐승 같은 남자애들이 나온다면 일본 버전은 늘 아시는 그 일본의 교복의 로망이라면 완전히 다른 2002년이죠, 배경이. 2002년 정도의 노스텔지어를 품고 여러분들 다 같이 고등학생 시절에 아름답던 첫사랑, 좋았던 기억들을 다 같이 떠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개봉했으면 좋겠어요.
저 또한 네, 마찬가지입니다.
어떠세요? 배우님들은 개봉에 대해서 각오 같은 게 있을까요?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현 배우님은 어떠세요?
저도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봉 날짜가 정해지면 아마 적극적으로 홍보도 더 많이 하시게 되고 인터뷰도 더 많이 하시게 될 텐데요. 일단 저는 이분들하고 내일 관객과의 대화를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이라서 혹시 운이 좋아서 내일 티켓을 이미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영화를 보고 나서 그래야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약간 눈치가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 더 여쭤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현 배우님, 영화에 한번 출연하고 나면 언젠가 어느 순간 분명히 그런 순간이 옵니다. 나는 계속 연기를 할 수 있겠다, 혹은 나는 진짜 연기가 좋다 라고 느끼는 순간이 오는데요. 이번 영화에서 그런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나는 이제 연기를 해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온 순간이 있다면요.
우선 저는 이게 첫 작품이다 보니까 현장이 되게 많이 긴장도 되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었는데 감독님도 그렇고 선배님도 그렇고 너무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함께한 동료 배우분들께서도 저한테 너무너무 정말 다 챙겨주시고 많은 많은 조언도 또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제가 수능, 괜찮나요?
네, 그럼요.
우는 씬.
아니, 고등학교 이야기인데 한국에서 수능을 빼면 뭘 얘기하겠습니까?
제가 수능을 망쳐서 막 우는 씬이 있는데 그때 씬 끝나고 나서 조금 후련했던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씬 찍을 때는 조금 되게 너무 힘들고 선아라는 그 캐릭터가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그 찍을 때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힘들었지만 끝나고 나서는 조금 후련하고 아, 연기 너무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것뿐만 아니더라도 되게 많은데 네, 감독님.
그 씬을 찍고 배우님이 처음으로 제 방 문을 두드리면서 와가지고 연기 너무 재밌다고, 연기구나 울더라고요.
네. 그렇죠. 스크린에서 보기에도 잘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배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포토타임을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 마이크를 빼주시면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찍을 수 있게 저희가 장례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